자, 대망의 이제 마지막 삼십 번 문제인데 첫 번째 함수를 줬어요. 뭘 줬죠? 아, 에프엑스가 이엑스하고 a하고 그 다음에 x 빼기 사야. 구간이 갈라진 함수네요. Yes. 그러면 이렇게 그림 하나 그립시다. 삼이에요. 근데 y는 이엑스래. 슥. 나는 여기 육이야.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기본적으로 쭉 나간다면 함수값은 a래. 어, x 삼일 때 a인데 a가 얼마? 나도 잘 몰라. 몰라? 그러면 대충 여기다가 a 하나 찍지 뭐. 이렇게. 여긴 a. x 빼기 사야. 그럼 삼 넣어주면 얼마지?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. 오케이. 그러면 그래프는 좀 완만하게 이렇게 그려보자. 그러면 요것은 y equal fx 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인 지엑스를 따라올 텐데 지엑스는 뭐냐 했더니 바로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승 플러스 k더라 이게 되는 거야. 오케이. 자, 이제 문제는 뭐다? 얘는 이제 미정계수는 있지만 미정계수가 상수이기 때문에 앞에 그래프를 그리는 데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다. 그쵸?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거냐라는 건 함수 상태를 보고 판단할 거야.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인데 F 합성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. 자, 지금 범위가 정의역이 실수 전체야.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식정리만 갖고 풀 수는 없으니까 그림을 통해서 어떤 상황인지 좀 판단해 올까? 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? 바로 이거. F 합성 지엑스에 대한 해석을 좀 알아와라. 이 뜻인 거야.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건 뭐다? 바로 지엑스의 치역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예. 그러면 그 치역은 다음 함수의 뭐다? 정의역이다. 결국은 F 합성 지엑스가 내가 F 합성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달라는 게 아니고 지엑스의 치역을 입력했을 때 F에서 이 상황이 연속인지 좀 확인해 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구나. 그럼 맨 처음에 내가 해야 될 것은 뭐다? 바로 요걸 구하는 게 일 번, 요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이 상태를 파악하는 게 이 번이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나는 일단 지엑스의 치역을 알려면 지엑스의, 지엑스에 관한된 뭐가 돼? 최치소를 알아야겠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. 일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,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일. 아, 그럼 여기 일 마이너스 x에 이의 일 마이너스 x겠구나. 얘는 언제든지 양수야. 그리고 이 그래프는 아, 감소함수 여기가 일이구나. 플러스 영 마이너스가 여기서 극대이며 동시에 뭐가 된다? 최대가 된다 라고 설명하는 거야. 오케이. 그러면 x가 현재 보면 F, 어, 지일이라는 값이 뭐지? 라고 해보면 이걸 일 플러스 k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살짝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.
우리가 알고 있는 지엑스는 어떤 그래프냐? 라고 한다면 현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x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승분의 x 더하기 k이기 때문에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지만 분모가 훨씬 빨리 커지면서 이게 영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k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. 이게 되는 거야. 또한 영 넣어주면 k니까 아마 그래프는 여기도 만날 거고 점근선이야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일을 넣어준다면 기본적으로 여기가 일 플러스 k일 거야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지. 그렇다면 그림의 모양은 대충 이런 식의 모습이겠군 라고 예상할 수 있죠. 물론 꼴이에요, 꼴. 그러니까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잘 몰라 지금. 아, 그러면 제일, 제일 중요한 건 지엑스라는 거. 이것은 기본적으로 k 플러스 일. 그쵸? 요게 바로 최대값이니까 같거나 작다. 이렇게 설명해 달라는 얘기야. 그러면 나는 여기서 지엑스를 t라고 치환한다면, 음, 그러면 치환한다면 이것 또한 뭐가 된다? 결국 t의 범위도 k 플러스 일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. 이게 되는 거예요. 좋아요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그러면 다시 어디로 보자? 에프엑스로 봅시다. 방금 전에 했던 걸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가 삼입니다. 여기가 기본적으로 육이고요. 여기가 a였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. 라고 설명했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하라? G 합성, 아, F 합성 지엑스라는 건 곧 뭐와 같다? F 합성, 에프티 함수를 그려줘. 단 t가 얼마보다? K 플러스 일보다 같거나 작은 범위만 할 거야. 아, 정의역이구나. 그러면 정의역이 K 플러스 일하고 삼하고 비교하면 되겠구나. 맞아. 첫 번째, K 플러스 일이 삼보다 작다면 그러면 한 요 정도에 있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 K 플러스 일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? K 플러스가 같거나 작으니까 그래프도 여기까지만 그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? 어, K가 이보다 작으면 언제나 연속 이렇게 되는 거야. 선생님, 그러면 K 플러스 일이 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어, 그러면 K가 얼마일 때? 이일 때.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어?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까지 올 거야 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올 거야. 어디까지? 여기까지. 그렇다면 이때 연속이 되려면 A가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얘가 여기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 되는 거죠. 오케이. 얘가 연속되려면 바로 A가 얼마면 돼? 육이면 되겠구나. 이게 되는 거예요.
그렇지만 만약에 선생님은 세 번째로 k 플러스 일이 삼보다 커지면 어떻죠? 라고 물어봤어요. k가 그럼 이보다 크겠네? 이렇게 되는데 k 플러스 일이 삼보다 커지면 나의 정의역인 t가 어디까지면 여기까지 가야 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까지 갔다가 또 여기를 그려야 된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. 그럼 이거는 명확한 뭐다? 불연속인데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논할 가치가 없는 거고 여기까지만 최대를 만들 수 있는 설정이다 라고 하는 거야. 아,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k의 최대값을 우리는 문제에서 m이라고 해달라 이게 되는 거죠. 오케이. 자, 이해했어요. 그렇다면 내 질문은 a 더하기 m 플러스 시그마 일부터 사까지 f 합성 얼마다? 지엑스다 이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디엑스일 때 값이 얼마다? 피 마이너스 이의 삼승분의 q다. 이때 p 플러스 q를 구해달라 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한번 침착하게 한번 구해보자고요. a는 방금 전에 얼마 나왔냐면 육 나왔고요. k 값이죠. m 값은 이가 나왔습니다. 이게 되는 거야. 오케이. 그러면 여기는 팔 플러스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이거 합성함수예요. F는 당연히 삼에서 끊겼지만 지금 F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F 합성 지엑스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러면 연속인 구간이니까 아마 여기서 될 거야. 여기서. 그지? 아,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부터 사까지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따라가겠구나. 이엑스의 그래프를 따라가겠구나. 근데 그 x 대신에 누가 와야 돼? 지엑스가 와야 돼. 그쵸? 그러면 지엑스가 누군데? 어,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. 그리고 현재 문제 줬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얼마였어요? 플러스 k. k가 누구였어? 바로 이였지. 이렇게 되는 거죠. 오케이. 그렇다면 마무리만 들어갑시다. 팔 플러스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부터 사까지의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플러스 일부터 사까지의 이 디엑스네. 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요거를 계산해 주세요. 그러면 조금만 더 정리해보면 팔 플러스 요것만 계산해 볼까? 이건 상수함수니까 높이는 이짜리고 밑변이 일부터 사니까 밑변은 삼, 이. 아, 요거 얼마예요? 삼, 이, 육, 십이. 그러니까 여기는 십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일부터 사까지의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 디엑스야. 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값은 얼마다? 이십이다. 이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 요것만 딱 구해보면 되겠네요.
예. 자, 지금부터 한번 그거 계산해 보자는 얘기예요. 자, 삼십 번 문제 지금 여기까지 해봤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십이 번은 생각하는 범위가 좀 길을지 몰라도 어, 수능에서 말하는 미적분 삼십 번 문제는 우리가 겁만 내지 않으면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다. 알았죠? 자, 그러면 일부터 사까지 x의 이의 일 마이너스 x를 침착하게 가면 구해보자고. 그건 이건 부분적분이니까 u, v prime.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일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x의 이의 일 마이너스 x 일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integral에 일부터 사까지 요거 미분해주세요 하면 마이너스 일. 오케이. 나가면 플러스 일 되면서 이의 일 마이너스 x dx. 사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 승. 그 다음에 일 넣어주시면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일, 이의 영 승. 아, 그럼 마이너스에 빼기에 빼기니까 이렇게 되겠구나. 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적분하면 이의 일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앞으로 나갈 거라는 거 잊지 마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이것은 이의 삼 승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. 여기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삼 승. 그리고 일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일이다. 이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요거 합쳐주는 순간 마이너스 이의 삼 승분의 오 플러스 이가 되겠군요. Yes. 그러면 이 값을 쏙 하고 넣어주세요. 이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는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의 삼 승분의 십. 그리고 플러스 이는 합쳐주면 사. 그러면 얼마 나온다? 이십사 마이너스 이의 삼 승분의 십이다. 이게 되는 거야. 아, 그러면 피큐는 이십사와 십의 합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십사였다. 오케이. 어렵지 않게 쉽게 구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.